아멘. <clears throat> 어, 사무엘서를 계속해서 묵상하며 이제 느끼는 어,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구약 성경에서 제일 먼저 이제 등장하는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 어, 포지션에 대해서 또 사무엘상 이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한 다윗의 기름 부음과 또 그의 왕권을 이제 어, 허락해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을 또 저희는 이 다윗의 어, 이야기를 통해서 미리 알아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에서 하나님은 어, 사무엘 시기까지 이 선택하신 이 이스라엘 공동체와 언약을 맺어주셨고, 또 특별히 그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 번영을 하게 되며 또 축복을 받을 수 있게 어, 헌신해 주시는 모습을 저희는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서에서 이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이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또 왕으로서 또 그가 공동체의 리더로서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 어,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또 하나님의 어, 따뜻한 마음을 계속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묵상하며 이 발견한 부분 중 이처럼 저희들도 주님의 공동체로 불러주셨고 또 저희 각자의 자리에서 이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로운 이 진리의 말씀을 저희는 계속해서 어, 오늘 아침도 포함해서 이제 어, 하나님의 자비로운 마음과 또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주신 본문 말씀에서도 어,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그런 어, 성숙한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칠 절을 보시면 어, 사울 왕은 다윗이 이 광야 앞 하길라 산이라는 곳에 어, 숨어 있다는 이 정보를 이 십에 사는 어, 사람들에게 듣게 되고, 또다시 사울 왕은 어, 그의 삼천 명 군사를 이끌고 이 광야로 내려가 어, 다윗을 쫓기 시작합니다. 사울 왕은 이 십 광야에서 이 도착해서 하길라 산가에서 이제 진을 치고 또 자, 다윗을 주, 잡으러 이제 준비를 하고 어, 쉬게 됩니다.
어저께 같이 묵상한 이십사 장에서 또 어, 주일에 같이 묵상한 이십사 장에서 이 다윗은 동굴에서 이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았고 또 사울 왕 동안 또한 자신의 어리석은 죄를 어, 다윗에게 뉘우치는 모습을 봤습니다. 하지만 다윗에 대한 시기와 또 증오로 사울 왕은 다시 그를 쫓아 나서는 모습을 오늘 말씀 첫 부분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울은 자신을 살려준 다윗에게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했지만 용서받기 전과 또 용서받고 난 후의 모습은 전혀 달라진 모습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 왕에게 베푸신 자비이자 또 사울 왕에게 경고해 주신 부분들은 이제 사울 왕은 기억하지 못했고 또 깨달지 못하고 다시 죄에 빠진 모습으로 다윗을 추격하게 됩니다. 이후에 다윗은 덩달아 이 사울이 광야에, 광야에 내려온 소식을 듣게 되고 또 사울 왕의 동태를 살피며 이 정탐꾼을 보내고 이제 자신의 친척인 아비새와 또 그곳으로 함께 사울 왕을 찾아가 그들이 진을 친 진, 진영을 이제 보게 되며 또 그 진영의 가운데 처소에 사울 왕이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이 아비새라는 사람은 이 다윗의 이종 누이의 아들로서 또 요압의 아들이었고 이제 그, 그는 다윗에 대한 충성심으로 그를 쫓아왔다고 이제 간단한 정보만 나와 있습니다. 계속해서 팔 절부터 십이 절에서 이 다윗은 아비새에게 함께 이제 밤을 어, 틈을 타서 그 사울 왕이 있는 진영 한 가운데 이제 그를 찾아가게 됩니다. 다윗은 사울 왕이 이 창을 바닥에 꽂고 깊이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고 또 그 처소에 들어가 이제 어 아비새가 이제 다윗에게 자신이 대신 다윗 대신 단 한 번의 창으로 찔러 죽이겠다고 이제 나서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 사울 왕은 자고 있었기에 다윗의 한, 어, 말 한마디가 또 어, 다윗이 어, 아비새에게 명령으로 그를 쉽게 죽일 수는 있었지만 그 자리에서 사울을 다시 한번 살려두며 이제 창과 물병만을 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저희가 만약에 다윗이었다면 과연 어떠한 선택을 했었을까요?
아무 잘못 없는 사람을 계속해서 스토킹하며 괴롭히고 또 죽이려 하는 자를 살려두었지만 또다시 따라와서 저희 앞에 똑같은 문제로 저에게 닥쳐든다면 어떠한 기분과 또 어떠한 감정이 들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왜 하나님은 사울 왕의 이 악한 행위를 계속해서 놔두시는지, 살려두시는지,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한 번의 심판으로 문제를 없애주실 수 있는데 자꾸 하나님은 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중요했고 또 지금까지 은혜롭게 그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섭리에 전적으로 그는 믿고 있었습니다. 사울 왕처럼 감정에 사로잡혀 하고 싶었던 악행을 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하나님께 불순종했다면 그는 바로 다윗과 사울이, 사울이 어, 똑같, 똑같이 느껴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하나님 손에 사울 왕을 맡기며 다윗은 그를 불쌍하게 생각했고 또 용서를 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사울 왕에게 자비를 보여주신 이유를 다윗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소중한 생명을 업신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처럼 사울 왕에게 다시 한번 삶의 기회를 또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음을 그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저희들 또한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시기에 저희 모두의 인생을 인도, 인도자이자 또 저희는 믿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시간대로, 방식대로 저희는 그분의 순종에 맡기며 또 겸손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말씀으로 알려주시는 레슨들을 저희가 다 이해하며 또 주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십삼 절부터 십구 절에서 이 다윗은 어, 사울 왕의 어, 거처에서, 거처를 떠났고 또 산 꼭대기에서 마지막으로 어, 사울 왕에게 이제 어, 외침을 이제 들려줍니다. 다윗의 음성에 이제 깬 사울 왕은 자신의 창과 또 어, 이제 없어진 물병의 상황, 상황을 판단하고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에서 어, 다윗에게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다윗에게 다시 돌아오라고 요청을 하게 되지만 다윗은 그것이 진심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돌아서게 됩니다. 주 이십칠 장에서도 이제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 블레셋 땅으로 피신하게 되며 또한 그가, 어, 그와 같이 있었던 육백 명의 병사들도 이제 이 가드 왕인 아기스가 있는 성읍에 머물게 됩니다. 다윗은 아기스 왕 몰래 그 지역에 있던 술, 기르스, 아말렉 사람들을 공격하게 되고 또 그 공격이 이스라엘, 사울 왕이 이끄는 이스라엘 습격이라고 거짓말을 하며 또 계속해서 블레셋 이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으며 당분간 그곳에서 머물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희가 흔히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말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의미가 진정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기준 또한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야 저와 저희 자신과 또 이웃들이 그 말들을, 예수님을 따라, 따른다는 이 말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참고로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벌써 저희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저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에서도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 형제나 자매가 죄를 범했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줘야 되는지 물어보았을 때 이에 예수님은 일곱 번뿐만 아니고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용서하라고 답을 주십니다. 그 말은 끝없이 용서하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을 따르는 저희들은 저에게 잘못한 이웃들이 있다면 그들을 끝없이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만약에 그 시간을 끌게 되고 또 용서를 하지 못하고 고민하게 되면 더 큰 갈등과 또 저희 자신의 감정을 다스릴 수 없게 됩니다. 저희와 똑같이, 똑같은 사람인 다윗은 자신을 죽이고 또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을 하나님 손에 맡기고 또 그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그가 참을성이 남달라서가 아닌 주님이 대신 그의 뒷일을 감당하고 처리해 주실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제 묵상한 이십오 장에서도 다윗은 나발의 이 무시하는 발언에 듣고 바로 그를 죽이러 찾아갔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행동을 보면 저희들이 배워야 하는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제가 처음 하나님과 만났던 그 시간을 다시 되돌리며 감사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저희들도 살아가면서 억울할 때가 찾아오지만 그럴 때일수록 다시 한번 십자가의 은혜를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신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저희들에게 당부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저희가 주님의 공동체로 함께 나아갈 때 늘 평화롭지도 않고 오히려 온갖 문제와 또 사탄의 시험을 받게 되지만 저희들의 곁에는 늘 힘을 주시고 또 의로운 길로 인도해 주시는 또 승리해 주시는 주 그리스도가 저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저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세울 때 저희를, 저희들 또한 주님의 자비로운 이 삶의 원칙대로 저희가 순종하며 동행할 때 주님은 항상 저희의 기도에 응답을 해준다, 해주시고 또 저희가 계속해서 주님의 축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저희가 믿고 오늘 아침도 교회 앞에 오늘 아침에 시작할 때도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드리며 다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방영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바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